지금 이렇게 찍어드리고 갔다 와서 나머지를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글씨는 잘 못 읽습니다. <laughs> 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게 뭐 월간 뭔가? 천심 뭐예요? 저 두 번째 글씨가?
월도, 천심, 처풍, 내수,
월도 천심? 아, 그러니까 우리 신앙심을 말하는 거다, 그죠?
어이, 다시 찍어가지고
월도,
예.
보내주세요. 저한테.
달빛이,
지금 영상으로 찍고 있어요. 예.
아따.
예.
야,
잘 모르겠는 거는 번역기 돌려서 내가 읽어봐야지.
아니, 보통 그게 넘는데.
예. 자, 요렇게 해서.
예, 저는 비가 밤중에 울고 있다.
음, 음,
명죽 초충, 명죽, 예, 대나무 소리가, 저기, 그 뭡니까?
오. 예.
찬비가 오는 밤에 대나무가 울고,
예.
음.
아, 요거 죽자가 있고, 우자가
대나무 소리가 참
예,
있고.
울고,
예.
아.
초충, 예, 풀벌레, 초충, 풀벌레가 죽은 상유, 연, 뭐 그런 뜻이에요.
예. 아, 풀벌레.
아,
대충.
와, 대박이에요.
요거는.
적엽 명촌, 적엽 붉은 낙엽이
예.
음,
명촌, 촌을 밝게 비추는 길에, 길경자거든요.
예.
음,
청천, 맑은 물이, 수석 금지, 수석,
음.
와.
예, 저기 석근,
석근지.
응.
저기 바위 뿌리를, 바위 곁을, 이건 세수한다 숫자예요.
예. 예.
예, 맑은 물이 바위 뿌리를 세수하듯 씻고, 지편거마, 지편거마는 땅, 저건 지편은 이제 시골길을 뜻합니다.
와.
저 변두리에 있는
네.
음,
시골길의 거마, 예, 거마소산, 예, 수레가 지나가는데 적은 무리의 술이 아주 가끔씩 수레가 지나가는 거예요.
아. 예. 예.
아주 한적한,
이거는,
와.
예, 산길,
그 다음에 소제목.
완전히 한시를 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리면 너무 좋아하겠다.
뭐 그런 뜻이에요. 예, 한시. 예. 그러니까 이건 시골 풍경을 이렇게 그린 거고, 이거는 저녁에 찬바람 불 때 겨울에 그 북풍에 대나무가 참 소리 지르면서, 그리고 또 이제 풀벌레가,
이렇게 읽어라 하면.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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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가을에 풀벌레 소리가 들리고 그러는, 예, 그 시지, 시.
아, 완전히 한 편의 시네요. 그죠?
이거는,
이건 월도 천심 처풍내수, 이것도 시입니다.
한시니까 이게 지금. 예.
음,
시인데, 예, 달빛이, 예, 하늘 중심에 비추고, 하늘 빛이 참 비쳐, 내리비치고, 처풍, 서늘한 바람이,
우리 어머니도 한시를 하셨는데. 예. 네.
음,
내수면 치 일반 청의 뭐 그런 뜻입니다. 그냥 달빛이 쫙 비치는 중에
어,
그런데 글씨
서늘한 불을 바람이 쫙
체가
야,
예.
아니고, 어?
여러분 이 글씨 이 한시인데요.
체가 비슷한데, 송기모 우리 사모님이 글씨 보였는 거 아니었노?
여러분 특별히 공개해 드릴게요.
예?
저기 보이시는 분이
글씨체가,
아니, 선생님이
분과
체가 보니,
같은
여기 두 분이
어?
선생님.
어?
예, 배워서
선생님이 같은 선생님.
가르쳐 주셨어요.
쓰셨대요. 여러분, 여러분.
선생님이 같은 선생님을 배우니까.
네.
필체를 써본 거죠. 그거 보고
와,
아, 그런데 필체가
연습하니까
대단하네요, 진짜.
비슷하다는 거예요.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이야, 대단하십니다.
그런 거. 그런데 진짜 잘 쓰시는.
이야, 대단하셔요, 진짜.
오, 보통 그런데, 이래도 쓰다 보면은,
대단, 대단, 대단. 와, 축하드립니다.
에? 이거 쓰다가 한자만 잘못돼 버리면 다 못 쓰잖아.
예.
예.
그러니까 여러 장 쓰죠.
여러 장 써요.
예.
요거 한 장 내려고
보통
그래.
하면
사람들이.
맞아, 맞아.
와.
그렇지라.
예, 그래.
그래서 고르는 거예요.
우리도 보면은,